식이요법이 필요없는, 운동요법이 필요없는 건강한 체지방 감소의 오드리다이어트혁명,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 오드리환이 세포 건강도인 위상각 수치를 높여 항노화, 역노화를 도와드립니다. 기존 의료에서는 세포 건강도인 위상각 수치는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당연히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잠정적으로 도달하였기에 위상각 수치를 유지 혹은 상승시키면 불가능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식이요법이 필요없는, 운동요법이 필요없는 건강한 체지방 감소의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은 항노화, 역노화의 효능으로 세포 건강도인 위상각 수치를 유지 혹은 상승시킴으로써 건강한 체지방 감소와 더불어 세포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위상각은 한마디로 세포막의 건강도를 체크하는 기준입니다. 세포막의 구조적 완성도와 기능적 활성도에 따라 위상각 차이를 보입니다. 세포막이 구조적으로 완전하고 기능적으로 활성도가 높을수록 위상각 수치는 높게 나오고, 세포막이 구조적으로 불완전하고 기능적으로 활성도가 낮을수록 위상각 수치는 낮게 나옵니다. 위상각 영 점 일당 두 살에서 세 살의 의미를 지니기에 위상각 영 점 일이 낮으면 세포 건강도로 두 살에서 세 살이 낮아짐을 의미하며, 위상각 영 점 일이 높아지면 세포 건강도로 두 살에서 세 살이 어려짐을 의미합니다. 즉, 위상각 수치가 낮아지면 그만큼 세포 건강 나이가 많아짐을 의미하며, 위상각 수치가 높아지면 그만큼 세포 건강 나이가 적어짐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세포 건강도의 척도인 위상각 수치를 괴로운 식이요법이 필요 없는, 힘겨운 운동요법이 필요 없는 건강한 체지방 감소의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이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오로 높여드려 두 살에서 세 살, 세 살에서 여섯 살, 여섯 살에서 여덟 살, 여덟 살에서 열 살 등등으로 젊어지실 수 있도록 항노화, 역노화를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